몸 건강은 혈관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혈관은 건강을 배달하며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주는 매우 중요한 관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하고.
점점 몸이 좀 찌뿌둥해지고 속이 많이 부딪히는 현상도 있었고,
네, 이것이 바로 평소 혈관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당신의 혈관 나이는 몇 살입니까? 혈액순환 장애는 만병의 근원이 되는데요.
혈액의 상태는 곧 내 몸의 건강 상태를 보여줍니다. 피가 깨끗해야 혈액순환이 잘 돼서 피부도 좋아지고 살도 빠지는데요. 피가 깨끗하면 노화의 시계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혈액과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 느끼지 못하는 곳에도 무수히 뻗어 있고 흐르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나는 혈액순환에 문제 없어 라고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가벼운 증상일지라도 체계적인 치료를 받아서 개선해 두시고 큰 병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역시 노화됩니다. 혈관의 노폐물은 삼십 세 이전부터 쌓이기 시작하는데요. 처음에는 증상이 없다가 노폐물이 혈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막는 경우 혈액순환 장애가 나타납니다. 백 세 시대 생명선, 꽉 막힌 혈관을 뚫는다. 혈액순환 건강 비법을 알아봅니다. 혈액이 맑아야 몸이 숨을 쉰다. 한의사 손인석 원장. 장수의 비결, 혈관 건강을 사수하라. 한의사 조은숙 원장. 아, 아침 이른 시간인데도 실내 운동 중인 배성호 씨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게 된 데에는 특별한 계기가 있었다는데요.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점점 몸이 좀 찌뿌둥, 찌뿌둥해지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많이 부딪히는 현상도 있었고, 또 군대를 갔다 오면서 살이 엄청 많이 쪘는데 그때 티셔츠 사이즈가 엑스라지였다가 일 년 사이에 투엑스라지가 되고 또 일 년이 또 지나니까 쓰리엑스라지가 되고 그러면서 좀 충격을 먹었습니다. 그때 몸무게를 재보니까 전역 후랑 이제 다이어트 하기 전에 거의 이십 킬로그램가 쪘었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체중이 나갔던 그는 현재 약 삼십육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하면서 몸이 가벼워졌고 다이어트에 성공한 후부턴 옷장을 열어보는 게 즐거워졌다는데요.
아, 이게 제가 옛날에 입었던 옷인데 지금은 허리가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그냥 다시 한번 살찔까봐 놔두고 있거든요. 사이즈가 거의 사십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한번 입어보면 아마도 많이 남을 거예요. 지금은 거의 정상적으로 들어와가지고 삼십이, 삼십삼 그 정도 입어가지고 한 팔 인치 줄었으니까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 넘게 줄었죠.
달라진 일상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식습관도 개선했는데요. 예전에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또 학교에서 매점이 있다 보니까 매점에 가서 무조건 친구들이랑 사 먹고 또 저녁 때는 기름진 거나 아니면 튀긴 거를 위주로 먹어서 공복이 없는 상태에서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식습관이 확실히 안 좋았습니다.
건강을 되찾은 후엔 누구보다 가족들이 가장 기뻐했다는데요. 곁에서 함께하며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었습니다.
채소 종류는 참 안 먹었는데 과일도 안 먹었는데 지금은 살을 빼고 나서 그런지 식단 관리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좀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지난해 삼월 팔뚝살이 심하게 튼 걸 보고 충격받았던 배성호 씨. 그 길로 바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조금 아토피도 있었고 또 군대를 전역하고 대학교를 복학했는데 거의 복학하고 한 칠 개월? 팔 개월 뒤에 갑자기 발가락이 아프더라고요. 보니까 통풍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살도 많고 또 여드름도 치료하고 아토피도 치료하고 또 살을 빼면 또 통풍도 나아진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그 소리 듣고 이제 지인 추천으로 한의원을 다니게 됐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토피가 있었던 배성호 씨. 본래 열이 많은 체질이기도 했지만 과식과 음주로 체중이 증가하면서 통풍 또 화농성 여드름까지 더해졌는데요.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었는데 현재 상태는 어떤가요?
오랜만에 어, 체열 검사도 다시 찍어봤는데요. 어, 처음 내원했을 때는 이제 우리 살이 찌면서 피가 탁해져 가지고 얼굴에 열독이 많이 몰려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치료하시고 나서는 지금 보시면 얼굴에 처음에는 머리하고 목 주변에 모여있던 열들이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지금 얼굴 쪽에 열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떨어져 보이고 염증 양상도 지금 많이 좀 개선돼 보입니다. 배성호님은 처음에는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내원을 하셨는데요. 그때 당시에 키가 백칠십칠에 몸무게가 백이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고도비만 상태였습니다. 살이 찌면서 피가 탁해져서 생긴 문제인데요. 이 탁한 피가 모세혈관을 막아서 생긴 열독 때문에 아토피와 여드름이 얼굴과 목, 머리 전체에 퍼지게 된 것입니다. 한약으로 체중을 줄여줬습니다. 살이 찌면 대사열이 더 많이 나기 때문에 몸에 쌓인 열독을 내려주면서도 살이 빠지는 한약을 처방해 줬고요. 두 번째는 혀 밑에 사혈을 통해 가지고 얼굴에 몰린 열독을 빼주고 또 탁한 피와 혈관의 찌꺼기 같은 그런 어혈을 제거해서 얼굴 쪽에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해줬습니다.
한방 해독요법 중 하나인 금진오객 사혈요법을 시행했습니다. 혀 밑에 금진과 오객이라는 정맥혈을 사혈해 혈관 속 노폐물인 어혈을 제거하는 치료법인데요. 몸 밖으로 뽑아내어 깨끗한 혈을 만드는 거죠.
배성우님처럼 열이 많은 사람들은 혈전이나 플라그, 콜레스테롤 같은 것들이 많아서 피를 빼면은 잘 엉기게 되고 실 같은 어혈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혀 밑에 피를 빼면 피부 염증과 가려움도 줄어들고 얼굴의 붉은기도 사라지게 됩니다.
소량의 혈액을 제거하는 기존 사혈요법과는 달리 금진오객 사혈요법은 많은 양의 어혈을 제거함으로써 빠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치료 받기 전에는 살짝 머리가 무겁고 또 어깨가 좀 무거워가지고 움직일 때나 아니면 운동할 때 또 일을 할 때 조금 부자연스럽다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는데 치료하는 중간이나 치료하고 어깨가 확실히 좀 가벼워졌고 머리가 좀 맑아지는 느낌이 조금 들었습니다.
삼 년 전 병원을 처음 찾았다는 김나연 씨. 한국인에게만 나타난다는 고유의 병이 있죠. 울화병으로 불리는 화병입니다.
음, 시기가 힘든 시기 때 가슴산 암을 발생해가지고 수술도 하고 치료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그게 호전도 안 되고 해가지고 제 마음이 힘들 때 제 <laughs> 스스로 니는 할 수 있어, 니는 할 수 있어 맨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랬는데 제 마음대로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병이 몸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하고 위도 아프면서 막 소화도 안 되고요.
마음이 힘들면 몸도 함께 아프게 되잖아요. 해소하지 못한 스트레스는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이 됩니다. 화병은 주로 여성에게 발생하는 질병으로 신체적 증상도 함께 나타나는데요. 처음 병원을 찾았을 때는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였고 혈구의 모양도 변형된 형태였습니다.
이 파란 부분 있죠? 이 부분이 혈장입니다. 이제 혈장이 이제 보면 예전에는 혈장이 맑지 못했어요. 그 혈장이 맑지 못하고 찌꺼기들도 많이 있었는데 지금 치료하시고 나니까 혈장이 많이 맑아진 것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혈구가 이렇게 떡지고 그리고 서로 뭉쳐져 있던 것들이 지금 보니까 혈구들이 모양이 지금 많이 풀어졌어요. 그죠? 화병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피를 탁하게 만들고 혈관을 강하게 수축을 시켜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케이스인데요. 또 스트레스 때문에 항상 몸이 긴장되면서 밥도 잘 먹지도 못하고 또 몸이 계속 긴장되다 보니까 자꾸 각성이 되어서 잠도 잘 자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증상은 주로 상체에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를 가라앉히기 위해 약침과 가열식 화침 치료를 시행합니다. 자극을 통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데요.
화병 치료하고 나서 이게 긴장된 그런 생리 기능들이 안정화가 되고요. 어, 혈액순환도 좋아져서 식사도 잘 하시고 수면도 정상이 됐습니다. 밥을 잘 드시니까 이제 혈액의 재료가 되는 그런 양질의 영양분을 잘 섭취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잠도 잘 주무시니까 깨끗한 피와 혈관이 만들어져서 생활에 활력도 생기고 몸도 많이 편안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치료 후에 마음이 편해지고 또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삶에 대한 의욕도 높아졌습니다. 무엇보다 김나연 씨를 바라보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크게 달라졌다는데요.
동료들이 와갖고 많이 이제 도와주기도 하고 사장님의 배려도 그만큼 있었고 해갖고 제가 치료를 이제 잘 했어요. 얼굴이 많이 밝아졌다고 그래요. 힘이 많이 이제 나는 것 같다고 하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 지금은.
누군가의 아낌없는 지지와 응원은 삶을 지탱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화병에는 분노가 아닌 꽃을 담아야죠. 화병. <laughs> 몸과 마음을 돌보며 건강한 에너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는 많이 아프셔가지고 일할 때는 자꾸 아프다고 불편하다고 했어요. 근데 계속 약 드시고 침 맞으니까 진짜 표정도 밝아지고 분위기가 좋아졌어요. 항상 웃으시고 안 아프니까 저도 정말 기분이 좋아요. 같이 언니가 안 아프니까.
훈훈한 풍경에 제 마음도 따뜻해지는데요. 빨리빨리만 외치는 요즘 세상, 바쁘게 움직이다 보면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경우가 있지요. 하루라도 젊을 때 챙겨야 하는 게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운동도 하고 일상에서 여유를 찾고 있는데요.
치료하고 나서는 제가 이제 이런 데가 치료를 해서 하고 나서 많이 좋아졌고요. 또 너무나 밝아져서 좋고요. 몸이 안 아파서 좋아요. 좋고 동료분들도 저보고 많이 밝아져서 좋다고 해요.
추운 계절을 지나 따뜻한 봄이 시작됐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겨울과 봄이 수시로 오고 가죠. 겨울이 추웠던 만큼 꽃의 향기가 더욱 진하게 느껴지는데요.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몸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웃으면서 열심히 살고 싶어요. 일도 열심히 하고요. 그래서 동료들한테도 이렇게 아픈 부분을 좀 치료해가면서 여러 부분을 조금 추천해 주고 싶어요. 치료 잘 하시라고.
혈액순환 장애는 주로 중장년층 이상에서 많이 발생되는데요. 하지만 최근 불규칙한 생활습관, 스트레스 등 다양한 원인으로 젊은 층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시절부터 피부에 홍조와 트러블이 시작이 돼서 어, 동네 병원이나 피부과에 찾아가도 딱히 뚜렷한 해결책을 찾지 못해서 이렇게 양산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오 년 전 병원에 처음 내원한 정예원 씨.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과 학업 스트레스가 더해지면서 피부 질환이 생겼는데요. 거울을 보는 것도 두려워졌습니다. 진단 결과 혈액의 독소로 인한 안면부 주사 피부염이었는데요.
이 사진을 보니까 너무 표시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요 제일 첫 장면 기억나요?
아, 네, 잊을 수가 없죠.
그때?
<laughs> 네.
어, 그때가 이천십구 년도 시월 달이었는데, 그죠?
시월 달, 네. 네네.
어, 그리고 한 사 회 정도 치료하고 난 뒤에 상태고, 요거는 이 이십삼 년도 또 그 사이에 스스로 관리도 잘하고 해서 온 사진인데, 어, 고등학교 수험 생활을 하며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에 인스턴트 식품 위주로 불규칙한 식사를 하다 보니 혈액 속에 쌓인 독소가 어혈이 되었고 열이 오르기 쉬운 얼굴 피부 쪽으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네. 네. 네.
한창 외모에 관심 많을 나이에 얼룩덜룩해진 피부는 스트레스로 작용했는데요. 치료를 통해 증상을 개선했습니다. 얼굴에 몰린 열독을 배출하고 혈액이 고루 순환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건강하고 잘 관리된 피부는 젊음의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하죠. 깨끗하고 맑았던 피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얼굴이 약간 붉어지고 화끈거리는 느낌이 들 때에만 안면 배독 청열요법, 오토 엠티에스 치료 등을 해서 피부 재생력을 바로바로 원상복귀시키면서 좋은 상태를 유지해왔습니다. 치료를 시작할 때부터 한의원 치료와 더불어서 건강한 식사와 운동 등으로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어 나간 덕분에 빠른 호전이 있었습니다.
며칠 후 대구에서 정예원 씨를 다시 만났는데요. 치료 후 자신감을 되찾은 그녀는 최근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혹시 지금 뭐 촬영하고 계신가요?
어, 저 제 일상 브이로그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일상 브이로그라면 어떤 일상인가요?
제가, 어, 매일매일 건강하게 이제 운동하고 요리하고, 어, 제 일상을 건강하게 꾸려나가는 모습을, 어, 유튜브로 지금 촬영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하는 방법은 다양하죠. 브이로그는 개인 에스엔에스에 글을 쓰듯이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는 걸 뜻하는데요. 정예원 씨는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일상의 모습들을 영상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촬영부터 편집까지 어느 것 하나 그녀의 손을 거치지 않는 것이 없는데요. 브이로그 만드는 재미에 푹 빠진 요즘, 이렇게 스스로의 모습을 영상으로 기록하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사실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제가 피부가 좀 나빴던 시절에는 살도 지금보다 이십 킬로그램가 더 나갔어요. 식습관도 매우 안 좋고 운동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행을 다녀도 제 사진 한 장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거울 보는 것이나 카메라 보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이제는, 어, 영상이나 유튜브 속에 제 모습을 보는 게 오히려 제가 더 보고 신이 나고 재미있게 네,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일상생활에 재미를 더하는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직접 만들어 먹는 건강식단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라는데요.
아, 제일 대표적으로는 치킨이나 피자, 햄버거 같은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라면이나 국수 같은 밀가루 음식, 웬만해서는 정말 모든 음식을 다 네, 먹지 못했습니다.
그럼 요즘은 거의 주로 어떤 걸 드시는 건가요?
<laughs> 아, 보시다시피, 어, 소위 말해 클린식이라고 불리는 각종 신선한 야채, 해산물, 그리고 삶은 고기, 계란 이런 음식들 위주로 항상 세끼 식단을 구성해서 직접 요리해서 먹는 편이에요.
외식도 자주 하고 집밥보다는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었는데 건강에 대한 생각이 바뀌면서 가장 먼저 생활 습관부터 개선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가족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었는데요. 가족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봐야 되겠죠?
모든 습관들을 다 바꿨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헬스장에 가고, 헬스장에 갔다 와서는 자기가 건강한 음식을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먹고, 모든 생활 습관을 바뀌어서 우리 가족들도 같이 건강한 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피부는 대인관계에 커다란 영향을 줍니다. 좋은 피부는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는데요. 치료 후 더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두렵지 않고 삶의 질도 올라갔다는 정예원 씨. 청춘은 바로 지금이죠. 깨끗하게, 맑게, 그리고 자신 있게.
아, 사실은 예전에는 친구들이 제 피부에 대해서 걱정도 많이 했고, 어, 피부가 왜 그러냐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항상 누군가를 만나러 나갈 때 너무 많이 겁도 먹고 소극적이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피부가 깨끗해졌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를 만나는 게 더 이상 두렵지도 않고요. 이제 사람들이 항상 저를 만나면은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 비교를 묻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제 클린식과 운동 루틴 같은 것들을 많이 추천해주고 지내고 있습니다.
여드름과 홍조는 과도한 스트레스, 과식, 야식 등으로 피가 탁해지고 머리와 얼굴로 열이 몰려서 오는 병입니다. 전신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침치료, 약침치료, 한약치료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노년기에 접어드는 시기 갱년기. 증상의 정도는 개인마다 다르지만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심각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자주 오지 않죠. 갱년기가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고 피곤하고 잘 안 나오죠. 근데 치료하고 많이 좋아졌죠. 어, 요즘은 자주 와요.
자연스러운 신체적 변화들이 일어나지만 이때 조심해야 할 것은 혈액순환 장애인데요. 진경자 씨는 안면 홍조가 심해 외출을 하기가 꺼려졌고 자꾸만 팔과 손에 힘이 빠져 물건 드는 것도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갱년기라 할지라도 혈액순환만 잘 된다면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는데요. 치료를 통해 제이의 인생을 선물받았다는 진경자 씨. 이전엔 특히 홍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다고요?
어, 그렇죠. 왜냐하면 그 홍조가 어떤 느낌이었냐면 아주 심해서 그 삶은 홍당무 색깔, 그러니까 외출 자체를 기피하게 되죠. 늘 얼굴이 빨거니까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술 먹은 사람도 아니고. 아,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멀쩡해졌어요. 그러니까 어, 생얼로 씩씩하게 시장도 오고 인사해도 즐겁고 그렇죠.
네. 지난 일월 병원을 처음 찾았을 당시 모습인데요. 현재는 와, 많이 호전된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에 접어들며 혈액순환 장애가 생겼고 얼굴과 상체 쪽으로 열이 몰려있는 상태였는데요. 이러한 증상이 오래 유지되면서 실핏줄이 늘어나고 탁한 피가 고였습니다.
지금 경자님 모세혈관 상태는 쭉 가다가 꼬부라져 가지고 음. 힘이 없이 혈관이 어, 쪼그라들어서 네. 꼬불꼬불꼬불꼬불한 상태시거든요. 그 말은 혈관의 탄력도도 떨어져 있고 음. 심장에서 피를 보내주는 힘도 약해져 있고, 처음에는 양손과 팔저림, 아침에 일어날 때 주먹이 안 쥐어지고 힘이 잘 안 들어가고 왼손 손가락 저림 때문에 혹시나 뇌혈관의 문제인가 큰 걱정을 안고 내원하셨습니다. 적외선 체열검사상 얼굴과 상체로 열이 몰리고 말초 모세혈관이 많이 약화된 상태였습니다. 갱년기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로 진단할 수 있었습니다.
얼굴 모세혈관 속 충혈된 피를 제거하는 안면 배독 청혈요법을 시행했는데요. 안색을 점점 맑게 하고 후끈거리는 열감과 홍조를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치료가 진행될수록 증상이 완화되면서 환자의 치료 의지도 강해졌는데요. 여기에 금진호객 사혈요법을 병행해서 어혈을 배출하고 상체의 혈액순환을 개선했습니다.
금진옥액 사혈치료로 배출되는 피의 양은 헌혈 한 번 하는 양보다 적습니다. 숙련된 한의사의 시술을 받으셨다면 반나절 정도 휴식 후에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합니다. 증상이 심한 분들이나 혀 밑 정맥의 혈사가 두껍게 굵어져 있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삼 회 연속 시술 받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기 전에는 늘 굉장히 목이 무거웠었거든요. 머리도 좀 무겁고, 굳이 뭐 아프다는 표현보다는 늘 무겁고 힘들고 나른하고, 그리고 또 눈이 굉장히 침침하죠. 수족관 안에 이렇게 보면 어리어리하죠. 네, 그런 느낌들이 많이 시원해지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질병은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죠. 진경자 씨는 평범한 삶이 곧 행복이라 말합니다.
변화된 게요. 늘 그렇죠. 우리가 늘 원하는 게 일상, 음, 아무렇지 않은 게 가장 좋은 거거든요. 거기에서 자꾸 이거 하면 안 되고 저거 하면 안 되고 제약이 있는 게 힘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대인을 만나도 뭐 아무렇지도 않고, 그죠? 시장도 아무 때나 갈 수 있고, 또 일을 하는 것도 그래요. 막 이렇게 홍조가 너무 심각한 무슨 병이 있는가 싶으면 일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은 일상을 가지고 싶죠. 그게 가장 행복한 일 아닐까요?
우리 몸의 혈관을 모두 연결하면 약 십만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지구 두 바퀴 반에 해당하는데요. 몸의 강물, 혈액 건강관리, 더는 미뤄선 안 됩니다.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 해서 술을 마시거나 건강식품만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건강식품은 건강한 생활습관과 적절한 치료와 병행될 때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나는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치료를 미루지 마시고 피를 맑히고 피를 잘 돌게 하는 치료부터 먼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검사에도 원인을 알 수 없는 두통이나 어지럼증, 가슴의 답답함은 그냥 두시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방치하지 마시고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